실질적으로 이제 처음 다 같이 만나는 활동이기 때문에 긴장 반 설렘 반으로 이제 서울에서부터 기차 타고 오게 되었는데요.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저는 이제 개인으로 참가했는데 팀별로 참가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런 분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좋은 추억 많이 쌓고 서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공이 국제학과여서 이런 국제회의 진행 같은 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APEC 2025 코리아의 ambassador로 활동할 수 있는 것도 정말 영광이고 또 이렇게 워크샵에서 다른 ambassador 분들도 직접 만나니까 이거를 좋은 원동력 삼아서 콘텐츠 만들어서 많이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워크숍을 통해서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좋은 영감 얻어가고 싶습니다. 저희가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데 그 컨텐츠도 이제 제일 좋은 작품과 많은 작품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네, 어제 오늘 참여하면서 뭔가 다양한 콘텐츠 교육도 받고 또 다양한 활동들 하면서 다른 ambassador 분들과 좋은 insight 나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 insight 받은 걸 토대로 그리고 오늘 어제 경주 돌아봤던 거 제가 경험했던 걸 토대로 앞으로도 열심히 APEC 2025 코리아 알릴 수 있는 ambassador가 되겠습니다.
발대식이 온라인으로 진행됐어서 ambassador 분들을 못 만나 뵀었는데 이번에 워크샵을 통해서 함께 APEC 2025를 홍보하는 ambassador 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이제 같이 레크레이션도 하고 이렇게 경주의 문화유산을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직접 경험한 이 문화유산들과 이제 문화들을 조금 더 알리는 데 힘쓰는 ambassador가 되도록 하겠습니다.